네, 안녕하십니까. 이로운 세무회계 대표 세무사 이창하입니다. 저희 이로운 세무회계는 기장과 컨설팅 두 가지 영역에서 최고의 실력을 겸비한 곳이고요. 위치는 대구와 경북 경계선에 있지만 활동 영역은 제주도, 울릉도 포함 전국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세무사님이 대표님들께 드리고 싶은 말이 많으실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오늘 가업승계에 대한 내용을 가져오신 이유가 있을까요?
우선 드리고 싶은 말씀은 굉장히 많죠. 굉장히 많은데 요즘 들어 특히나 어, 가업승계에 대한 질문과 상담을 되게 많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 들어 어, 이런 가업승계에 대한 니즈가 많이들 생성됐구나, 그렇게 보여져서 오늘의 주제는 가업승계로 하기로 하였고요. 가업승계에 대한 여러 가지 궁금증과 그런 내용들을 오늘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승계, 가업승계의 고민이 세금 규모가 정말 크다고 들었는데 법인 증여에 세금이 그렇게 많이 나오나요?
법인뿐만이 아니라 어, 일반적으로 증여세율 자체가 삼십억이 넘어가면 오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막대한 규모의 증여를 하는 데 있어서는 어떠한 계획이나 플랜 없이 했다간 막대한 규모의 세금을 부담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죠. 뭐 예를 들어 육십억짜리 회사를 넘긴다, 자녀에게 넘긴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뭐 증여공제, 누진공제, 신고세액공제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배제하고서라도 이십오억 원의 세금은 기본적으로 나와 있다, 나오게 된다.
와, 세금이 진짜 많네요. 재원 마련이 안 돼 있으면 물려받은 지분을 팔아야만 되는 상황까지 올 것 같은데 이거를 효과적으로 줄이는 방법이 있나요?
네, 물론 있습니다. 사례를 말씀드리자면요. 얼마 전에 친한 대표님이랑 저녁 식사를 같이 하게 됐습니다. 식사를 하는데 컨설팅을 받으셨다. 어, 나의 주식을 자녀에게 주는 컨설팅을 받았다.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들어봤더니 지금 현재 대표님의 전체 기업 가치가 칠십억 정도가 됩니다. 예, 그런데 어, 대표님을 퇴직시켜 퇴직금 정산을 하게 된다면 어, 기업 가치가 사십억으로 뚝 떨어지는 그런 효과가 발생을 하게 되고요. 그렇게 된다면은 당초의 증여세 한 삼십억 원에서 십오억 원으로 뚝 떨어지는 어, 그런 효과가 발생이 된다. 그렇게 상담을 받으셨더라고요.
퇴직금 한 번 발생시키는 걸로 세금을 십오억이나 줄여주는 거면 너무 좋은 플랜일 것 같은데 이거 바로 실행하라고 조언을 해주셨나요?
절대 그러지 말라고 했습니다. 세 가지 이유 때문에 그랬는데요. 첫 번째는 퇴직금 자체가 주가에 반영이 되려면 내년 삼월 법인세 신고까지 다 이루어져야 됩니다. 올해 당장 플랜을 실행하고 싶어 하시는 대표님하고는 맞지가 않는 어, 플랜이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무리 세금이 많이 줄었다 한들 그 나머지 십오억에 대한 세금을 자녀분이 부담을 할 수가 있는가. 만약에 이 부분에 대한 어, 자금 출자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이마저도 부모가 대납해 준 걸로 보아 재차 증여 문제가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금 낼 준비가 안 된 상황에서는 하시지 않는 것을 권장드렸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업승계 증여과세 특례라는 제도를 활용한다면 세금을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줄일 수가 있다고 판단되어서 음, 그렇게 어, 제가 뜯어 말렸습니다.
가업승계 증여과세 특례제도가 어떤 건가요?
말 그대로 특례입니다. 조세특례제한법상 어, 줄여서 조특법이라고 하죠. 어, 특례 제도인데요. 그 국가가 세금을 마구잡이로 이렇게 뜯어가는 것 같지만 뭐 일부 필요한 상황에 있어서는 이렇게 특례를 주기도 합니다. 지금 같은 가업승계 증여과세 특례 제도를 활용을 한다면 총 백억까지 한도로 오억 원만큼은 전액 공제, 그리고 과세표준 삼십억까지는 십 퍼센트 단일세율, 그 추가되는 부분은 이십 퍼센트 단일세율로 어, 아주 저세율로 이제 효과적으로 가업승계를 할 수가 있는 그런 제도입니다.
네, 일반적으로 증여를 하게 되면 삼십억 이상부터가 오십 퍼센트 세금이었는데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까 육십억 규모의 기업을 일반 증여를 할 때에는 이십오억 정도 세금이 나온다고 했죠. 이제 그런데 특례 제도만 잘 이용을 한다면 팔억 원으로 약 삼분의 일 수준으로 세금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셔야 될 점이 이렇게 낸 세금 자체도 나중에 관리만 잘 되고 유지만 잘 되면 가업 상속 공제로 연결시켜 받을 수가 있는데요. 그때 되면은 지금 현재 내시는 세금, 그 가업 상속 공제를 받으시면서 산출세액에서 공제 혜택까지도 받으실 수가 있다.
이 정도 혜택이라면은 분명 조건이 굉장히 까다로울 것 같은데 조건이 어떻게 될까요?
우선은 가업이죠. 어, 십 년 이상 영위한 가업에 대해서만 혜택을 주고요. 법인의 주식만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개인 사업자를 영위하고 계신 대표님들은 어, 지금 나는 해당이 안 되는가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 그런 고민을 하실 필요가 없는 게 법인으로 전환 후 얼마든지 어, 이 특례 제도를 활용할 수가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규모 요건이 있는데요. 중소기업과 일정 규모 이하의 중견기업까지만 가능하다. 그리고 이제 나이 요건, 증여자의 나이는 육십 세 이상, 그 다음에 수증자의 나이는 십팔 세 이상, 이렇게 나이 요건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분 또한 특수관계자 포함 오십 퍼센트 이상 가지고 계셔야 하고요. 어, 여기까지만 만족을 한다면 일단 가업승계 신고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신고 후에 이루어질 부분들이 신고기간까지 입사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신고 후 오 년 이내에 대표이사에 취임하셔야 되고, 어, 사후관리 유지기간은 칠 년까지다. 그 뒤에 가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조금 전에 대표님이 제안 받으셨던 것처럼 퇴직금을 발생시키고 기업 주가를 낮춘 다음에 특례제도를 활용하면 제일 효과적일 것 같은데 왜 하지 말라고 하셨던 거예요?
어, 우선 주식을 승계하기 전에, 어, 지분을 승계하기 전에 그렇게 주가를 관리하는 거는 아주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어, 그런데 만약에 대표님을 퇴직시키게 된다면 우리가 원래 하려고 했던 가업승계 요건이 다 흐트러져요. 그 흐트러진다는 말 자체가 가업승계 요건에 맞지 않아서 그 특례 제도를 활용할 수가 없는 그런 결과가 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순손익가치를 낮춘다 하더라도 비상장 주식 보충적 평가 방법 한도 규정에 걸리다 보니까 주식 가치가 그만큼 많이 낮아지지도 않고요. 더구나 여기는 업무 무관 자산이 많이 있어 해당 자산들에 대한 정리가 먼저 필요했던 상황이었어요. 대표님이 그날 저를 만나시지 않으셨다면 어, 아마 그 시간은 시간대로 어, 쓰시고 굉장히 곤란한 상황에 놓여 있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진짜 큰일 날 뻔 하셨던 것 같아요. 대표님의 퇴직금은 가업승계 절세 플랜은 활용을 그럼 못 하시는 거예요?
그렇진 않고요. 퇴직금을 실제로 발생을 시킨다는 것은 순손익가치에 영향을 미친다는 건데, 그렇게까지 하지 않더라도 세법상 부채에 퇴직금 추계액을 얼마든지 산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순자산 가치의 하락으로 어, 전체적인 주식 가치가 내려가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퇴직금을 함부로 마음대로 그렇게 추계액을 잡을 수가 있느냐? 그건 또 아닙니다. 퇴직금도 정관상의 규정에 따라 추계액을 잡아야 되고요. 그 추계액 잡는 부분에 대해서는 별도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들어보니까 이외에도 가업승계 증여 과세 특례 제도를 활용하기 전에 준비 작업부터 활용하면서 그리고 이후에 사후 관리까지 주의해야 될 상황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관련 내용도 또 추가로 말씀해 주시나요?
앞서 간략하게 언급했던 어, 사업무관 자산 또는 업무무관 자산과 어, 사후관리에 대한 내용을 좀 더 깊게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